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을 가지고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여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방금 읽었던 시편 52편은 사무엘상 21장과 22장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시편 52편의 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의 마스길. 에돔인 도엑이 사울에게 이르러 다윗이 아히멜렉의 집에 왔더라 말하던 때에. 이 시편을 이제 이해하려면, 이 시편을 묵상하려면 이 본문, 이 시편이 가지고 있는 배경을 좀 이해해야 이 시편의 의미를 좀 더 잘 묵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무엘상 21장을 보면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시도를 이제 하게 되죠. 이 다윗이 사울왕의 자신을 죽이려고 한다는 것을 처음 알게 되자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마지막 자신의 친한 친구 요나단과 마지막 인사를 하고 예루살렘을 떠나게 됩니다. 급하게 도망을 치게 되죠. 그때 다윗이 도망을 가야 되는데 어디 갈지 마땅히 갈 곳이 없어요. 그러자 결국 어디를 가느냐? 하나님의 성막이 있었던 제사장 아히멜렉의 집으로 피난을 하게 됩니다. 그때 아히멜렉이 다윗에게 이제 진설병을 주게 되는 그 사건이 바로 이 사건입니다. 그 아히멜렉이 다윗에게 진설병도 주고 잠자리도 주고 무기까지, 그 골리앗의 칼까지 주면서 다윗에게 호의를 베풀게 되고 돌보아 주죠. 근데 이 모습을 보고 에돔 사람 도엑이라는 사람이 사울왕에게 인정을 받고자 하는 욕심으로 다윗이 저기 숨어 있습니다, 저기 있습니다, 다윗을 도와줬던 사람이 저 제사장들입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발하게 됩니다. 사울왕이 화가 났어요. 그래서 화가 나서 이 아히멜렉의 집에 찾아와서 아히멜렉에게 화를 내고 제사장들을 다 죽여라 라고 자신의 군사들에게 명령을 합니다. 근데 군사들이 그 제사장을 죽인다는 게 좀 끔찍하잖아요. 어떻게 어떤 사실 그런 말 이유도 안 되지만 그 제사장을 죽인다는 것이 꺼름직하고 있어서 주저하고 있을 그때에 도엑이 나서서 그곳에 있었던 제사장 85명을 끔찍하게 살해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게 바로 이 시편의 배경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솔직히 죽임을 당했던 제사장들이 입장에서 봐서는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이잖아요. 물론 사울왕의 입장에서는 그 다윗이 자기가 죽이려고 했던 다윗을 도와줬다고 하는 그런 명분이 있어서 아히멜렉은 죽일 수 있습니다. 그것도 안 되는 거지만 그 아히멜렉만 죽일 수 있다 치더라도 나머지 84명에 이르는 그곳에 있었던 모든 제사장들을 다 죽인다. 이유도 없이 죽이는 거잖아요. 이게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1절 말씀 보면 포악한 자들, 이 자는 바로 누구냐면 자신의 출세에 눈 어두워 가지고 85명이나 되는 제사장을 죽였던 바로 도엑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근데 그 도엑이 자신의 악한 계획을 자랑하고 선과 의보다 악과 거짓을 사랑하는 자라고 지금 다윗이 시편에 고백을 하고 있거든요. 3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선보다 악을 사랑하며 의를 말함보다 거짓을 사랑하는도다. 셀라. 이거 아멘하기 어렵네요. 그리고 또 그뿐 아니라 이 도엑이 간사한 혀, 남을 해치는 간사한 혀로서 자신의 만족을 누린다는 것. 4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말을 좋아하는도다. 이것도 아멘하기가 좀 어려운데요. 생각해 보세요. 정말 한 사람의 욕심, 그러니까 사울왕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자신의 성공을 가지려고 하는 이 도엑의 욕심으로 인하여, 그리고 다윗을 시기하는 사울왕의 잘못된 시기심으로 말미암아 너무나 비참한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면요, 이런 도엑, 자신의 성공을 위하여 모든 것을 다 한다. 사울왕에게 만족을 줘서 자기가 성공하고자 하는, 그렇게 다윗을 쫓아다녔던 이 도엑, 이런 자는요 그때만 있지 않았습니다. 뭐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오늘 주변에도요 이런 자들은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는 뭐든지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세상을 보십시오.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질, 자기의 성공, 이걸 위해서는요 자신의 영혼까지 판다는 거예요. 자신이 성공하기 위해서, 자신이 돈 벌기 위해서는요 남을 해치면서까지 자신의 성공을 누리는 사람들이 세상에 넘쳐나는 시대입니다. 그 대표적인 게 보이스피싱 같은 거잖아요. 사람을 속여가지고 혼을 홀랑 빼가지고 돈을 뺏어먹고, 그 보이스피싱에 당한 사람들이 뭐 자살하는 분들도 있고, 그렇게 어려움 당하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 어려운 사람이 더 어려움을 처하게 만드는 그런 사람들, 다른 거 아니에요. 자기가 돈 벌겠다는 거예요. 세상은요 자기의 성공을 위하여 남을 짓밟는 것이 당연하다고 얘기합니다. 그것에 대하여 죄책감도 느끼지 않아요. 그런 세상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무엇을 보고 무엇을 찾아야 될까요? 그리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사건을 전해들은, 다윗은 이제 피신을 갔으니까 이 사건을 뒤에 전해들었던 마음, 다윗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정말 자기를 도와주렸던 그 제사장들이 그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다는 것을 듣고 다윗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얼마나 마음이 힘들고 마음이 어려웠을까요? 자기가 뭔데? 자기 도대체 무엇이길래?
지금 이 시편은 그런 마음으로, 그런 하나님의 앞에서 비참한 마음으로 다윗이 드렸던 기도이고, 또한 그런 비참한 상황 속에서 다윗이 가졌던 믿음의 고백이라는 거죠. 먼저 시편의 저자 다윗은 이 악한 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6절의 10 말씀을 읽겠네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의인이 보고 두려워하며 또 그를 비웃어 말하기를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재물의 풍성함을 의지하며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지금 다윗은, 아멘. 이 다윗은 두 가지 마음이 공존해요. 첫 번째는 뭐예요? 다윗은 두려워합니다. 그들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힘을 가졌거든요. 힘이 있어요. 힘이 있으니까 두려워요. 그런데 그런 힘으로 말미암아 남들을 함부로 공격하는 그 사람들을 두려워하지만 비웃고 있어요. 왜냐하면 어찌 보면 지금 우리가 보기엔 두렵지만 어찌 보면 연약한 인간의 힘, 인간의 재물, 인간의 모든 것으로 자기의 모든 것을 자기의 힘으로 삼고 있기 때문이더라는 거죠. 그러고 나서 다윗은 8절과 9절에 정말 귀한, 정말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은 이 8절과 9절의 말씀을 통하여 다윗이 드렸던 고백, 그 성공과 물질을 위하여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이 무엇인지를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다윗의 고백이 뭐냐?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해야 된다는 겁니다. 다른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인자하심만을 의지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8절 말씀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아멘. 방금 읽었던, 우리 앞에 읽었던 7절 말씀 끝에는 그런 악한 자들이 뭘 의지한다고요? 자기의 부요함과 자기의 힘을 의지한다 라고 하면서 이 시편은 그 악한 자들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나서 8절에 다윗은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이기에 하나님의 인자하심만을 영원히 의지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감람나무가 이제 다른 말로 이제 올리브나무, 올리브, 우리가 많이 먹는 그 올리브 기름이 나오는 올리브나무인데 이 나무는 가장 오래 사는 나무로 알려져 있습니다. 제가 이제 2011년도에 성지순례 다녀왔을 때에 예루살렘의 겟세마네, 그 예수님이 기도하셨던 그 겟세마네 동산에 감람나무, 올리브나무가 있어요. 그 올리브 기름을 짜는 곳인데 거기 올리브 나무가 있는데 거기 있는 나무가 거의 나이가 2000년이 된 것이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무튼 이 올리브 나무는요 굉장히 오래 살아요.
지속적으로 열매를 맺는 나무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계속적으로 열매를 맺는 나무입니다. 근데 특히 이제 올리브 나무 특징이 뭐냐면 이 줄기 부분이 오래되거나 상해서 죽게 되더라도 뿌리가 살아있으면 다시 새싹이 나와서 다시 나무가 세워지는, 그러니까 나무 줄기가 엄청나게 커요. 왜? 그 이유가 뭐냐면 처음에 나오는 줄기가 죽으면 또 다시 나오고 또 다시 나와서 줄기가 엄청 큰 나무가 이 올리브 나무인데, 아무튼 뿌리가 죽지 않는 한 나무의 생명력은 그대로 여전히 살아있는 나무가 바로 이 올리브 나무입니다. 곡식이라든지 다른 나무들을 보세요. 그러면요, 가뭄이 들거나 뭐 그러면 다 말라 죽어요. 없어집니다. 그러나 이 올리브 나무는요, 산비탈이라든지 자갈밭이나 어디서나 잘 견디고 가뭄에서 말라 죽지 않습니다. 뿌리를 깊게 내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중해 지방, 이 팔레스타인 지방에서는요, 이 올리브 나무를 생명의 나무다라고 별명이 붙기도 한다고 합니다. 아무튼 중요한 건 이 올리브 나무가 그만큼 중요한 나무이고 그 기름으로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끼치는 거예요. 음식으로 먹기도 하고요. 다른 지방분이 오래되지만 오일은 이게 변하지 않잖아요. 오랫동안 보관해서 음식으로 먹기도 하고 아플 때에 상처에 바르는 약으로도 화장품으로도 사용되는 것이 바로 이 올리브 나무입니다. 그리고 또한 등불에 사용되는 기름이 바로 이 올리브유, 올리브 기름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유용하고 생명이 있는 감람나무에 비교하여 자신은 바로 주님 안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입니다. 그러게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요, 올리브나무처럼, 이 감람나무처럼 어떤 환경과 조건에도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이 올리브나무처럼 하나님만을 붙드는 사람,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람이더라는 거죠. 근데 진짜 웃긴 것은 뭐냐? 1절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아멘. 이 도엑을 비판하고 그 사람의 악한 계획을 자랑하는 모습에 대하여 비판하면서도 뭘 얘기하냐면, 그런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는데, 항상 있다는 거죠. 자신의 악한 행위를 하면서도 자신의 한 일을 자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을 모르기 때문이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1절에서 악한 자들이 그렇게 번성하도록 내버려신 이유, 그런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헤세드 때문이라면, 하나님의 한결같은 그 사랑은 악한 자에게나, 때로는 못된 자에게나, 때로는 나쁜 자를 행하는 자에게나, 선한 자에게나 항상 있다는 거예요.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은, 인자하심은 있습니다. 악한 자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중요한 건 뭐예요? 그런데 악한 자들은 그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하잖아요. 잊어버리고 사는 인생.
하나님의 사람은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하는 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있냐 없냐의 차이가 아니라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하느냐, 그것을 잊어버리지 않고 사느냐, 아니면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하고 믿고 사느냐, 여러분 거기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하나님은 악한 자들 지금도 돌아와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지금도 그들에게 끊임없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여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그런 자들은요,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을 무시해요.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을 무시하고 그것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악한 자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이런 고난과 어려움, 정말 이 세상 속에서 성공을 위해서 뭐든지 할 수 있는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가 더욱더 의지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난 중에서 더욱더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께 피하면서 정말 주님을 피난처로 삼으면서 하나님의 집에 있는 그 감람나무처럼 하나님의 안에 거하는, 주님과 함께 늘 동행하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인생, 여러분 그것이 바로 복된 인생이더라는 거죠. 두 번째 다윗은 9절에 뭐라고 고백하느냐? 우리는 오직 주님의 이름을 사모해야 된다는 겁니다. 다른 게 아니라 주님의 이름만을 사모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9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아멘. 이 세상에 좋아할 게 참 많죠. 사모할 게 많습니다. 여러분, 돈을, 성공을 그렇게 갈망하고 성공을 해서 뭐든지 한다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게 좋아서 그런 거예요. 돈이 좋죠. 예, 성공이 좋습니다. 권력이 좋아요. 그런데 그 좋아하는 그것을 사모하다 보니 그런 행동까지 이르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 세상에 좋아할 것, 사모할 것 참 많지만 결국 주님의 이름만을 사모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거 사모하면 안 됩니다. 주님의 이름을 사모해야 돼요. 세상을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사모하는 자, 여러분 그런 자가 이렇게 다윗의 고백처럼 들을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다윗은요, 이 시편을 통하여 하나님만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이름만을 찬양할 것을 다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스스로 점검해 보세요. 우리가 정말 우리 마음 깊은 곳, 우리가 정말 의지하고 바라고 사모하는 게 뭔가? 우리 입술로는, 우리 머리로는 하나님이라고 대답하지만 진짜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만을 사랑하는가? 하나님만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그 이름만을 사모하는가? 아니면 내가 조금 더 가지려고 하고 내가 좀 더 그것을 더 누리려고 하는 그것을 더 사모하고 있는가? 세상에 그 자신의 방법으로 성공하고 뭐든지 하든지 돈을 벌어서 그렇게 좋은 가방도 사고 좋은 차를 사는 건 괜히 섭섭하기도 하고 내가 부족한 것, 여러분 그런 마음 드십니까?
혹시 그렇게 살다 보니까 뭐 믿음으로 가는 것이 정말 바른 것인지 두렵기도 하죠. 예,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것을 사모하지 마십시오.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직 주님의 이름만을 사모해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지금 하나님의 모든 공의가 다 시행되지 않고 더 나아가 모든 인생 안에 하나님이 결국 심판하실 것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우리 5절 말씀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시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셀라. 아멘, 아멘. 이 다윗은 이 고백이 있었어요. 이 믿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좀 더 누리고 좀 더 세상을 사모하는 자들이 마치 성공하는 것 같고 막 열매를 맺는 것 같고 뭐 잘 되는 것 같고, 아니요. 하나님이 뽑으신다는 거예요. 어느 때가 되면, 그때가 되면 하나님이 그것을 뽑아내신다는 거예요. 살아있는 땅에서 그 뿌리채 뽑아내신다는 겁니다. 그게 우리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주님의 이름만을 사모하는 자 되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사모하는 자가 아니라 오직 주님의 이름만을 사모하기를 다짐하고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세상 속에서 뭐든지 다 할 수 있다고 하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가져야 될 중요한 믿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 세상에는요, 참 많은 것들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뭐 좋은 집도 있고 좋은 차도 있고 많은 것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에 비해 믿음으로 살려는 자는요, 보잘것없고 없어 보이고 약해 보이고 그래 보입니다. 마치 빈약해 보이고 보잘것없는 감람나무, 올리브나무 같아 보입니다. 아무도 주목받지 않고요, 박수 쳐주지도 않습니다. 부귀영화도 없고 명예도 없고 고생만 하는 것 같아요. 믿음으로 사는 길은 그런 길 같아요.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보잘것없지만 푸른 감람나무와 같이 믿음으로 서 있는 자들은 끝까지 그 어려움 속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는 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주님을 더욱 의지해야 됩니다. 주님의 그 인자하심만을 의지하는 자 되어야 됩니다. 그 세상을 사모하는 자가 아닌 주님의 이름만을 사모하는 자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시편의 다윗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지금 당장이라도 달려가서 그 도엑이라는 자를 쳐 죽이고 싶지 않았을까요? 저 같았으면 그랬을 것 같아요. 다윗이 좀 칼 싸움 잘하잖아요. 골리앗도 죽이고 나중에 군사 장군이 돼가지고 전쟁에 나 승리도 하고 얼마나 많은 일을 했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당장이라도 달려가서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복수열전 뭐 이런 것처럼 달려가가지고 도엑이라는 자를 죽이고 싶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사울왕이 딱 지키고 있다 보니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지금 자기가 할 수 있는 일 아무도 없다고 고백되지만 다윗은 그 속에서, 그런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내가 주님만을 의지하겠습니다. 주님의 그 인자하심만을 의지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만을 사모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믿음이 바로 다윗의 믿음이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그 믿음으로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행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악한 자들을 뿌리채 뽑아내시는 분이세요. 때가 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에게 갚아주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국 다윗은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결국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가장 위대한 왕으로 쓰임받았고, 이 도엑이란 자는 그 뒤에 이름도 없이 사라져버리는 그런 인물이 되었습니다. 세상에서 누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결국 도엑과 같은 자들은 잊혀지게 되고요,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하고 주님의 이름만을 사모하는 자만이 기억에 남고 하나님의 이름에 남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클리블랜드 한인장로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다윗과 같이 이 고백처럼 오직 주님의 인자하심만을 의지하고 주님의 이름만을 사모하는 귀한 성도 되시길 주님의 이름을 축원합니다.